안녕하세요. 글렌 아빠, 비기 아빠 글렌입니다.
아, 피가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네, 밤이라서 저희가 지금 밤 11시 14분에 이렇게 열심히 어쩔 수 없이 찍고 있는데, 왜냐하면 우리 비기가 외할머니 집에 갔다가 조금 전에 도착했습니다.
피입니다.
도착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laughs> 네, 당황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제 발표를 해야 되는데, 예, 댓글이 최근 댓글이 아니고 이제 댓글 이거 하면 되죠.
더보기, 더보기. 아니야, 여기?
이걸로 가면은 이거 맞아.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맞아요?
아, 네, 댓글 게시된 댓글인데요.
여기서 그냥
예, 검토주의 되게 드린 거 없고요. 스팸인 것도 없고요. 저희가 다 봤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김수민, 저 수민킴 0908 gmail 한 명, 그다음에 저 어디겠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자, 이거는 댓글이 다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안 된다. 여기 봐봐요.
여기서 보면 안 되나요?
여기서 보고 대시보드 가가지고 더보기 누르고 여기서 우리가 이거 영상을 누르고 댓글 누르면 여기서 댓글이 아래에서 댓글이 쭉 나옵니다.
네, 어디서 봐야 되나요? 대시보드 가서 더보기 누르고, 아, 네, 여기 댓글 보는 건가요? 근데 댓글이 44개인데 이상하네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조금밖에 표시가 안 돼 있더라고요.
네, 이상하네요.
더보기를 눌러요.
자, 더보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쭉 나옵니다.
네. 네, 아, 네네.
자,
저희가 처음으로 댓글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자, 맨 위부터 보겠는데요. 이제 김수민,
2시간 전
수민킴 0908 gmail 한번 해주셨고요. 한 명. 그 다음에 m_윤호@naver.com. 자, 두 명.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저 정경훈님은 없죠?
자세히 보기.
아, 있네요. 정경훈님 3명. 그 다음에 김초딩 개꿀님 4명. 반혜리 5명. 영크님 6명. 자, 반수 BS님 7명. 자, 사이다정님 8명. 오니짱님 9명. 코리아 챔피언님 10명. 그 다음에 이승우님 11명. 할거 없다님 12, 할거 없다 12명. 프리님 13명.
없어요, 없어. 이 사람 이메일 안 적었어.
안 좋았네요.
안 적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메일을 적으셔야지라고.
네, 이면 아, 그럼 12명. 자, 12명. 김보현님 13명. 김진우님 14명. 김광민님 15명.
비기!
아, 이분은 저기 아웃입니다.
아니, <laughs> 너무 비기해줘.
15명. <laughs> 네. 네, 15분이 지원을 해주셨어요.
아, 세 분.
15분이 지원을 해주셨는데, 여기서 저희가 3분을 이제 뽑으려고 합니다. 제일 일단 기준을 제일 정성 들여서 써주신, 일단은 제일 많이 써주신 분들을,
일단 먼저 첫 번째부터 그냥 스르르 스르르 보면서 가죠.
그럴까요?
네, 그럽시다.
알겠습니다. 자, 김수민님은 사실은 저희 사촌 동생입니다.
사촌. 다니의 형님이죠.
아, 사촌.
다니 친형이죠.
저희 글렌의 조카입니다. 일단 조카는 조카 찬스 써서 일단 당첨.
일단 당장.
네, 일단 당첨입니다. 당첨.
아, 예선 통과, 예선 통과.
<laughs> 예선 통과입니다. 자, 예선을 하고 제가 네이버 댓글을 통해서, 아니다, 네이버 그 뭐죠? 사다리를 통해 가지고 이제 하겠습니다.
네.
김수민, 자, 예선 1번입니다. 자, 정경호님 예선 좋습니다. 예선 2번.
그리고 코마님은 친구들한테 전발해줘서 동남배들, 네.
코마님도? 아, 그렇습니까? 코마님 그럼 예선 2번.
예선 통과.
예선 통과. 정경호님 예선 3번.
자, 초딩 개꿀님, 네, 오케이.
이건 예스라면 아닌데, 이게 단이거든요.
예, 예선. 어?
이분이 단이에요.
아, 네네네. 이분도 그치. 네. 그다음에 바네리님 좀 애매합니다.
아, 이 사람은 좀 애매해.
너무 적게 썼습니다. 영크티비님 오케이. 5명.
어?
아닌가요?
이거는 그냥 너무, 너무, 이거는 그냥 축하합니다라는 말만 적은 사람이잖아요.
그럴까요? 뺄까요? 오케이, 4명 빼고 영크티비 빼고.
죄송합니다, 영크님.
죄송합니다. 자, 반수 BS님 5번. 하여튼 좀 이상한.
예.
욤욤욤해서 빼깁시다. 네네.
<laughs>
네, 모니짱님 5번.
사이다정님도. 이분은 우리 구독자 1000만 명급이래요.
아, 그럴까요? 아, 좋습니다. 예, 네, 그럼.
아부를 잘하시면 된다는 거.
네네네. <laughs> 네, 사이다장님 5번. 다 기억하시죠?
네, 오리짱.
5번. 오니짱님 6번. 자, 좀 짧습니다. 네, 저기
할겁다님 약간 애매.
할거 없다님 갑시다.
아, 네, 좋아요, 괜찮아요.
7번.
열심히 한 성과입니다 해주시니까.
프레이님, 자, 8번. 김보현님, 이렇게 따지면 다 해드려야 되는데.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김강민님 9번. 9번 이렇게 됐습니다.
저는 왜 안 해요?
아, 빠지시고요.
<laughs>
이걸 9분을 이제 9분 중에서 다시 이제 본선을 하겠죠.
본선. 이분은 일단 정경호님은 진짜, 네, 일단은 이분은 당첨자신 것 같아요.
네, 패스입니까? 패스? 패스, 패스. 그러면은 당첨되셨다고 해드려야겠네요. 그죠? 댓글 여기서,
네, 도야코야님, 아, 도야코, 우리 2기에 머물러 계시네.
아, 여기서 댓글이 안 달리나요? 여기서는?
여기서 댓글이 안 다는 것 같아요.
아, 고정은 되고요.
네.
아, 네. 이거 되네요.
일단 정경호님 기억을 제가 해놓을게요.
예.
하트를 해놓아요.
자, 여기 하트.
하트를, 하트.
하트를 저희가 그걸로 합시다.
아, 근데 이거.
하트를.
아, 근데 제가 이미 하트를 좀 몇 개 해놨어요. 그냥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그냥 좋아요로 합시다.
아, 좋아요.
좋아요. 응.
후보를 그러면 좋아요로 합실까요?
네.
후보를?
일단은 김수민님.
댓글을 안, 댓글 다 되네요.
되긴 돼요.
되네요. 예. 자, 댓글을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뭘로 할까요?
아, 그냥 좋아요로 표기를 해요. 그냥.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일단 한 명 이렇게 하고 코마님,
한 명, 아까 했죠? 코마님도 했나요?
네, 이 세 명, 이분.
네, 세 분은 바로 되고요. 네 명. 뺐죠?
네, 뺐습니다.
바네리님이랑 영크티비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섯 다음을 기다려주세요.
반추님도 뺐고 사이도정님도 빼야 될 것 같아요. 본선에서는.
그리고 벌써 아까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아니, 본선이잖아요, 이거는.
어?
예선이고.
네네네.
이분도 좋긴 한데 이분은 디카를 받으면 남을 위해서 쓰겠다고 하시네요.
아, 좋습니다. 네, 뽑아드려야 됩니다. 네. 아, 너무 이제 방송이 지루해지는 것 같아요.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잖아요.
네.
자, 그냥 다 드립시다.
네, 다 드립시다.
다 그냥 여러분. 자, 이거 저 너무 어렵다 뽑기가.
<laughs> 뽑기 너무 어려워서 첫 이벤트이기 때문에
<laughs> 자, 오늘 첫 이벤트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에게 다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다 드리겠습니다.
네, 다 드리고 이메일로 근데 기프트 카드를 어떻게 전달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신원이 확인되면은 자, 오늘까지 댓글 남겨주신 분에 한해서 다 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금 40분 남았습니다. 지금 11시 20분 40분 남았습니다. 자, 이 방송을 끝까지 들으시면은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주십시오. 자, 예선 본선 다 없습니다. 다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200명이 되면 또 한다는 거.
예, 비빔면이 되면 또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때는 이런 자비 없습니다.
예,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예, 여러분 저희 자랑 좀 하겠습니다.
<laughs>
자랑, 분석,
자, 분석.
실시간 조회수 280, 지난 아닌가?
이거 아니라 다른 거 있었잖아요.
구독자 수 77명 올랐어요.
대시보드였나? 와, 77, 지난 28일 동안 그러니까 한 달 동안 77명이 늘었다는 건 우리 클럽분들 막 이름도 우리 구독자분들 애칭도 정해야 되지 않나요?
네, 아, 네, 네. 아, 네, 여러분. 그 전에 얼마나 처참했다는 것을 <laughs> 알려주는 겁니다. 어쨌든 오늘 여러분 다 드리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애칭도 정해야죠.
다 드리는 겁니다.
그 댓글에다가 구독자 애칭 뭐로 할까 정해주세요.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삐가비가.
피가비가.